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뭐 한 게 없습니다. 쭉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고, 이제 워프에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업그레이드만 하고 있었어요. 또 여기 또 끊겼죠? 아, 이거 물이 부족할 것 같은데 또. 괜찮죠? 아직은 괜찮아요. 넘어가자마자 다시 물을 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없어요. <laughs> 제가 오일을 찾아다니려고 좀 돌아다녔는데 없어요. 보이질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철수하고 새롭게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처리 유닛을 할 거고요. 처리 유닛을 이렇게 처리 유닛을 이렇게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잖아. 물. 우리 여기죠? 여기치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 갇혔다. <laughs> 갇혔다. 갇혔어요. 어쩔 수 없어. 됐죠? 물이 공급이 되고 있어요. Good! 물 공급은 됐고, 얘 가까운 데 있네요. 다행히. 오일을 찾아봐야 돼요. 오일. 오일이 좀 어느 정도 여유가 되긴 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석유가스가 남고 남아요. 경유가 부족하긴 한데 로켓 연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경유가 부족해요. 안돼. 야, 잠깐만. 잠깐만. 우선 이거 놓고요. 이거 놓고요. 안 되는데? 잠깐만. 경유를 다 쓰면 안 돼요, 이거. 야, 니들 그만해. 그만하고, 이게 전체적으로 로켓 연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10개가 필요해요. 이거 700개를 만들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체 연료가 7000개 있으면 돼요. 900, 900, 5, 100. 이 정도면 7, 14, 11, 28, 3, 28, 37?
53? 오, 700개는 넘었어요. 아, 7000개는 넘어요. 이제 그만 만들어도 될 것 같고, 로켓 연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가. 자, 이제 로켓 연료를 만들고, 자, 이제 옆에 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디서 벌써 쳐들어와. 오메. 저걸 좀 죽여야 될 것 같아요. 3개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계속 나오죠. 계속. 그것도 없네. <laughs> 땅벌레도 없네요. 땅벌레도 없어. Good. 오일은 아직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오일은 어느 정도 여유가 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기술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기술 업그레이드. 그래, 계속 해라. 계속 해라. 하고, 그 다음에 놓고요. 상자 놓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야 <laughs> 큰일인데? 야, 파이프 좀 만들어봐. 오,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파이프 수리 좀 해주고 됐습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황산 연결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전자회로가 많이 필요하죠. 전자회로가 20개. 20개 이렇게 놓으면은 완성이죠? 끝! 자, 그러면 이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이거 좀 만들어봐. 여기다 재료 좀 넣고, 전자회로랑 전자회로 <laughs> 한 이 정도 남겨놓고, 그 다음에 빨간색 고급회로, 이제 구리 없네. 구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리는 어차피 많으니까 구리 놓고요.
플라스틱 있고요. 여기도 지금 구리, 여기저기 구리가 부족해요. 이제 슬슬 여기저기 구리가 부족하네요. 가자. 구리. 플라스틱은 지금 많아요, 여러분. 저 플라스틱 많습니다. 플라스틱 많은 남자예요. 어딨지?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저 많아요. 거의 지금 석유가스도 넘쳐요. 석유가 부족하긴 한데, 이 상태에서 이제 플라스틱 이쪽이랑 좀 밑에 쪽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반절, 여기 전부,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부족하죠? 오, 고급회로 금방 쌓입니다, 여러분. 막 쌓이고, 보세요. 400개 있죠? 400개. 여기 더 만들어야 되는데. 전기 용광로. 아, 여기 전기 용광로가 없구나. 전기 용광로가 왜 없죠? 뭐가 없니? 강철. 아, 저 강철 많아요. 아시죠? 하베스트 쪽 가서 철을 좀 더 가져오고요. <laughs> 철을 가져오고요. 아, 여기를, 아, 여기 좀 수리해야 되겠다. 안 되겠네요, 이거. 철이 많이 안 쌓여요, 저렇게 있으면은. 오, 여기를 먼저, 여기 됐죠? 됐어요. 됐고, 비행 로봇 프레임을 이제 만들어야 돼요. 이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더 만들고요. 비행 로봇 프레임 가자. 하나씩 차근차근. 비행 로봇 프레임은 여기다 만들어 볼까요? 여기다 비행 로봇 프레임 딱 만들고, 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은 될 것 같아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놓는 게 좋겠어요. <laughs> 이렇게 놓고, 4개씩. 그러면 한 칸 더. 상자 하나씩 들어가면은 끝. 됐죠? 좋아요. 요거, 그 다음에 나가는 긴팔. 오, 누가 막 쳐들어와요. 쳐들어오지 마. 뭐하냐? 야, 어딨어? 이렇게 놓으면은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은 뭐 모아야죠? 건전지, 그 다음에 전자회로 이거 오고, 그 다음에 강철판, 건전지 많아요. 건전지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전기엔진 유닛, 그 다음에 강철판. 가득 차서 안 만들고 있었던 거구나. 판 이것도 400개요. 400개 적은 게 아닙니다. 400개고, 500개, 700개에 1200개 충분히 많이 만들죠. 보세요. 좋아요. 비행로봇 프레임 하나당 이거 하나기 때문에 비행로봇 프레임이 400개 정도만 만들면 돼요. 400개 맞죠? 400개 정도만 만들면은, 450개 정도만 만들면은 충분하고, 처리 유닛도 어느 정도 처리 유닛은 더 필요할 텐데, 이 로켓 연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렇죠? 처리 유닛은 더 필요해요. 700개 필요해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속도 모듈도 만들어야 돼요. 15초 걸리죠? 이것도 만들어야 되고, 또 열심히 쳐들어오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거 우선은, 오, 이렇게 하면은 저절로 벌써 100개, 벌써 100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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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처리 유닛이 와 많이 필요하구나. <laughs> 처리 유닛 하면은 이게 시간이 기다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시간만 기다리면은 저절로 만들어져요. 플라스틱이랑 입고 하면은 저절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거 없죠? 이게 아니구나. 가자. <laughs> 이렇게 일을 시켜야 돼. 일을 시켜야 돼. 됐죠? 그 다음에 됐어요. 여기 3단계 과학팩이 없는데? 3단계 과학팩은 많고, 너 뭐가 없냐 또? 가끔씩 넣어주면 되고요. 하나 갖고 와라. 3단계 과학팩 400개 있죠. 400개. 하다 보면은 결국은 다 됩니다. <laughs> 좀 오래 걸리는 것 뿐이지 돼요, 돼. 다. 그런 부분은 제가 킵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80개 남았다 아직도. 야, 180개 남았다. 180개 남았다. 언제 할래? <laughs> 됐죠? 자, 됐습니다. 오, 총알. 오, 총알 좋아요. 좋고, 지금은 기다리는 것만 남은 것 같아요. 엔진. 잠깐만, 이제 그럴 필요 없죠. 비행로봇 프레임도 있게 하니까 3단계 과학팩으로 만들어 볼까요? 이제 마지막 3단계가 아니라 마지막 과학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과학팩 만들고 있죠? <laughs> 만들고 있고, 마지막 과학팩이 처리 유닛 있죠? 비행로봇 프레임 여기 있죠 지금. 아하! 야, 미안하다. 이렇게 비행로봇 프레임 하나당 3개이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걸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죠. 오케이.
오, 5단계 과학팩. 그 다음에 놓고요. 됐죠? 다가 비행로봇 프레임 방금 가져왔는데 여기 있죠? 비행로봇 프레임. 그 다음에 처리 유닛하고 저밀도 구조물. 이것도 더 많이 써야 되는데 뭐가 없니? 구리판. 구리가 부족해요. 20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구리가 정말 많이 필요해요. 여기도 3개씩 들어가는데 어딨지? 오, 됐습니다. 여기도 마지막으로 처리 유닛, 처리 유닛만 들어가면 되죠. 로켓을 쏘기 위해 조금의 귀차니즘은 감수해야 돼요. <laughs> 여기서 이제 여기 가져오고, 그죠? 됐죠? 이제 처리 유닛 밖에 있으니까 처리 유닛 5단계 마지막 이제 과학팩까지 완성이 된 겁니다, 여러분. 그쵸? 그래서 3개씩 나와요. 3개씩 3개씩 나오기 때문에 금방 합니다. 금방 하고 여기도 재료 부족함 없이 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전자회로만 좀 더 넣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원 없이 이제 만들 수 있을 거고요. 철도 여기 강철이 부족하죠? 강철 또 놓고요. 강철 이렇게 <laughs> 열심히 열심히 제가 물류 로봇이 되면 돼요. 강철이 어디지? 아, 여기죠? 여기 와서 강철 넣고, 여기도 지금 강철 필요하고, 벽돌도 필요하고요. 벽돌, 벽돌, 벽돌. 돌도 좀 넣어놔야 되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어요. 돌도 필요해요. 어우, 돌이 여긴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 돌. <laughs> 가서 벽돌 쪽, 벽돌 쪽 넣으면 되겠죠? 돌도 더 필요하네요. 하다 보니까 정말 오래 있었네. 이쪽은 평화롭네요. 그냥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쪽, 이쪽, 이쪽에서 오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아니네. 공격 받고 있네. 공격, 야, 왜? 아, 석탄. 석탄이 지금 끊겼나 본데요. 물 때문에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그쵸? 석탄. 이 석탄. 석탄을 역시 석탄. 아, 이 전기만 진짜 원활하게 된다면은 정말 행복할 텐데. 석탄을 다가 놓고요. 그 다음에 석탄. 석탄을 좀 더 이제 또 캐야 될 것 같은데요. 석탄. 석탄 넣고요. <laughs> 석탄이 현재 쓰일 곳이 여기밖에 없어서 내려가서 석탄 공급을 좀 해놓고, 됐습니다. 와, 석탄 정말 빨리 쓸 거예요. 올라가고 있어요. 이 정도면 있으면은 이제 기술 업그레이드도 다 되고 있고, 역시 전자회로, 역시 전자회로. 바쁘죠? <laughs> 바쁘죠? 여기도 이제 석탄, 아, 여기도 석탄이 필요하긴 하구나. <laughs> 석탄, 플라스틱, 석유가스도 이제 떨어졌네. 오메! 오메, 실수로 여기 다 만들어 버렸네. 에이, 이거 실수했는데요. 자, 여러분, 워프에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수했네요. 엔진. 이거 좀 뺐어야 되는데. <laughs> 이걸 다 만들어 버렸네요. 오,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어요. 어떡하죠? 다음 시간에 어떻게 해서든 오일을 이제 캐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여유를 부렸는데요. 아, 좀 못겠다. 아, 워프! 물! 물이 여기 있죠? 우선 물 먼저 공급을 해놓고요. 물 공급을 여기다 할까요? 들어오진 못하고. 물 공급 됐죠? 오케이. 자, 이제 제가 석탄을 좀 캐야 될 것 같아요. 석탄이라네요. 석탄도 캐야 되고, 석유를 캐야 될 것 같으니까 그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굿나잇이다.